호캉스붐과 함께 유명 호텔 애프터눈티 세트들은 에스엔에스를 점령하고 있는데요. 요즘엔 홍차를 홍차라 부르며 브랜드별로 맛보는 사람들도 늘고 있습니다. 그런데 수많은 홍차 브랜드들은 각각 어떤 특징을 갖고 있을까요? 또 각각 내놓는 공통적인 제품 이름들은 무슨 뜻일까요? 일. 홍차를 마시게 된 이유. 홍차는 차의 한 종류로 중국이 원산지입니다. 중국 문명을 건설한 전설적인 존재 삼황오제 중 염제신농이 최초로 만들었다고 전해지죠. 의학의 신이기도 했던 신농은 산과들의 모든 식물을 먹으며 연구했는데 이때 칠십여 가지 독초에 중독되었습니다. 이를 해독시켜준 것이 바로 차였죠. 흔히 홍차는 중국에서 영국까지 배에 싣고 가며 발효된 걸 마신 것이라고 알려졌지만 이는 잘못된 설입니다. 십칠 세기까지 중국의 차는 모두 녹차 한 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유럽에 처음 수입된 것도 녹차였죠. 하지만 청나라가 번성하며 귀족만 마시던 차가 대중화되었고 엄청나게 많은 다원들이 생겨났습니다. 동시에 녹차를 발효시켜 마시는 차의 혁명이 일어나지요. 차는 발효되며 카테킨이 테아플라빈이라는 물질로 일부 바뀌는데 떫은 맛을 내지만 깊은 맛과 진한 색을 선사합니다. 차는 발효된 정도에 따라 백차, 황차, 청차, 홍차, 흑차로 나뉘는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우롱차, 보이차도 녹차가 아닌 각각 청차, 흑차에 속하지요. 발효된 차는 일반 녹차보다 중국에서 엄청난 성공을 거둡니다. 유럽인들 역시 이 트렌디한 발효차에 주목하게 되지요. 또 발효차는 비발효차보다 유통기한이 더 길었습니다. 그런데 철관음 대홍포 같은 중국 명차들은 대부분 청차에 포진하고 있어 가격이 비쌌지요. 그래서 유럽의 상인들은 비교적 저렴했던 홍차에 관심을 두게 됩니다. 이. 중국의 홍차, 삼 대 홍차 기문과 애프터눈티. 유럽인들이 최초로 가져온 홍차는 현재까지도 많은 홍차 브랜드들이 출시하는 정산소종이었죠. 중국 복건성에서 가져온 이 홍차는 건조하며 소나무를 태우는데 나무의 그을음향과 소량이 배어있죠. 특유의 훈연향 덕분에 홍차의 위스키라고 불리며 많은 영국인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향을 흉내내기 위해 얼그레이가 탄생하기도 하였죠. 하지만 유럽인들을 가장 열광시킨 중국 홍차는 바로 기문일 것입니다. 중국 안휘성에서 생산된 이 홍차는 현재까지도 세계 삼 대 홍차 중 하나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 부드럽고 달콤한 향 때문에 중국인들에겐 난초향, 유럽인들에겐 부르고뉴 와인에 비유되지요. 당시 영국의 왕 찰스 이 세와 결혼했던 포르투갈의 캐서린 공주는 항상 외로웠는데요. 심심한 캐서린 공주는 귀부인들을 초청하여 고급스러운 중국 도자기와 영롱한 빛깔의 홍차를 대접하였고, 이는 영국 상류층 귀부인들 사이에서 엄청난 유행을 하게 됩니다. 삼 단 트레이의 디저트와 함께 나오는 애프터눈 티 세트는 현재까지도 여심을 사로잡고 있죠. 대표적으로 노팅힐로 유명한 영국 런던 리츠호텔의 애프터눈 티 세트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홍차의 수입량이 너무 많아지며 영국은 홍차에 대한 높은 관세를 부여했는데요. 오히려 이는 큰 재앙을 불러옵니다. 삼. 홍차 때문에 생겨난 미국과 중국, 영국으로 건너간 미국인들도 홍차를 사랑했는데요. 하지만 프랑스와 신대륙에서 전쟁을 치르며 세금이 모자랐던 영국은 이 세금을 식민지 미국에서 걷기로 합니다. 바로 홍차법의 제정이었죠. 그런데 흔히 알려진 것과 달리 미국 사람들은 홍차법에 불만이 없었습니다. 당시 미국인들은 이미 높은 관세가 물린 영국에서 사는 것보다 중국으로부터 밀수를 하는 게 더 저렴했는데요. 그런데 밀수의 중간 유통 과정이 매우 길었고 홍차법으로 영국 동인도 회사가 청나라에서 홍차를 직구해줘서 가격이 더 싸졌습니다. 하지만 중간 유통과정 상인들은 이에 앙심을 품고 영국 동인도 회사 배에서 차 수십억 원치를 바다에 버리는 보스턴 차 사건을 터뜨립니다. 이에 깜짝 놀란 미국 건국의 아버지 벤자민 프랭클린마저도 본국에 가서 사죄와 배상금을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영국은 과거 설탕세, 인지세 같은 본국의 식민지 정책들에 대해 폭력적으로 대처한 미국 식민지의 본때를 보여주려 했죠. 결과적으로 영국인들은 중요한 북미 식민지를 잃고 이 모든 원흉이던 홍차에 대한 관세를 전면 낮추게 됩니다. 그런데 영국 본국과 다른 식민지들에서 행해지던 홍차 밀수가 줄어들고 영국의 동인도 회사는 날이 갈수록 번창하였죠. 하지만 기존 밀수 과정에서 가려졌던 청나라에 대한 무역 적자가 엄청나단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영국인들이 선택한 건 바로 아편이었죠. 아편은 청나라의 큰 사회적 문제가 되었고 청나라는 영국인들을 쫓아내다가 영국에게 치욕적인 패배를 당하죠. 사실상 이를 계기로 청나라가 무너졌으니 홍차는 미국과 중국이라는 커다란 나라를 탄생시킨 엄청난 영향을 끼쳤죠. 그런데 중국인들은 아편의 국산화에 성공하며 영국은 또 다른 해결책을 찾아야 했습니다. 사. 인도의 홍차, 삼 대 홍차 다즐링. 영국인들은 자신들의 식민지 인도에서 대체제를 찾기로 합니다. 그러다 중국의 차나무와 다른 종의 차나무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바로 아쌈이었습니다. 그리고 홍차나무와 녹차나무가 다른 줄 알았던 영국인들은 청나라의 산업 스파이를 보내어 차 재배 기술들을 베껴옵니다. 그리고 아쌈 지방에 대규모의 다원을 조성하죠. 이로 인해 홍차의 가격은 저렴해졌고 거기다 아쌈의 강렬한 붉은 빛과 강한 쓴맛은 이게 홍차다라는 느낌을 주었죠. 이 가성비 좋은 홍차는 상류층을 넘어서 일반 대중들에게도 퍼지기 시작했죠. 영국인들이 아침에 마시는 잉글리쉬 블랙퍼스트는 바로 아쌈을 베이스로 한 홍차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강한 쓴맛 때문에 일부 영국 사람들은 우유를 타서 먹었고 밀크티가 탄생했습니다. 또 인도 사람들은 오랜 영국 지배의 영향으로 홍차에 우유와 향신료를 넣은 짜이를 지금까지도 물처럼 마시고 있죠. 하지만 아쌈은 기존 중국에서 수입하던 부드러운 홍차에 대한 욕구를 충족시켜주진 못했습니다. 그래서 영국인들은 중국산 차나무를 몰래 훔쳐와 인도에다 심었죠. 하지만 중국과 기후가 달라 모두 죽어버렸는데요. 그런데 차나무가 살아남은 지역이 있었습니다. 바로 삼 대 홍차 중 하나, 다즐링이었죠. 히말라야 서늘한 기후에서 생산된 다즐링은 중국의 홍차들만큼 고급스러운 맛을 냈죠. 보통 홍차는 퀄리티 시즌이라 하여 최적의 수확 시즌이 있는데요. 다즐링의 경우 first, second, autumnal까지 세 번의 채취 시즌이 모두 각각의 매력으로 유명합니다. 그 중에서도 Second Flush는 샴페인을 만드는 청포도, 머스켓 향이 나는 걸로 유명하죠. 이때의 성공을 발판 삼아 인도 남부 고원 지역에도 중국산 차나무를 심어 닐기리가 탄생합니다. 이렇게 인도의 홍차는 고급 라인엔 다즐링과 닐기리, 그리고 보급 라인엔 아쌈으로 영국에 안정적으로 공급되죠. 하지만 영국인들은 여기서 만족하지 않고 욕심을 내는데 이 때문에 수십만 명이 죽고 다치게 됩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